2023년 제21회 QI 학술대회 및
2023년도 이 QI 학술대회와 지표보고회를
그래서 좋은 활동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고 오늘 또 1년 동안 했던 것들을 정리하는 날이니까
중심의 온라인 사본 발급 서비스 고도화로 발표자는
온라인 사본 발급 시스템을 오픈하였습니다.
온라인 사본으로 하면
2018년부터 NICU 내의 발생률을 나타낸 표입니다.
치료식을 처방받은 환자를 대상으로
우유랑 붉은지 국물 이렇게 조금 나왔.
남자 여자랑 다 비슷하다는 거는 대상군의 특성이죠. 결과가 아니고.
대상군의 특성이 일반적으로 비슷.
개선 목표는 현재 27.1%인 자동 보고율에
이는 마취진료 규정의 퇴실 기준으로서
지표에 따라서 그러니까 스케일에 따라서 다시 그 측정
이 내시경에서 퇴실 기준의 어떤
간호사의 만족도 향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주시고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자 그대로.